개관 30주년을 맞는 의정부 노인종합복지관이 지난 12일 의정부 예술의 전당 대극장에서 행복했던 30년, 새로운 선배 시민의 품격의 뜻을 품고 축제를 열었습니다. 행사장 1100석의 좌석은 선배 시민 어르신과 축하객으로 만석입니다.
큰 자부심을 가져도 좋을 만큼 우리 노인종합복지관은 꾸준히 자리를 잡고 어르신들의 쉼터로서 그리고 문화센터로서 때로는 일터로서 그 기능을 유지해왔습니다. 어르신들 한 분 한 분들이 적극적으로 그 시설을 이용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행사에 우리 예술의 전당 대극장 한 분 한 자리 빈자리 없이 꽉꽉 이렇게 어르신들께서 관심 갖고 채워주셨습니다. 앞으로는 어르신들이 직접 참여하는 프로그램 더 많이 늘려가고요. 어르신들의 일자리 혹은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전문기관으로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자리 잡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르신들의 축제 축하를 위해 의정부 시장, 시의장을 비롯한 정치인과 사회복지기관 관계자와 많은 시민들이 참석했습니다.
30년이란 세월 동안 의정부 노인복지관은 어르신들의 든든한 쉼터이자 지역사회의 귀중한 자산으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어르신들이 삶의 활력을 되찾고 지역사회의 소중한 일원으로서 품격 있는 선배 시민으로 거듭나고 계십니다. 우리 지역사회에 함께 만들어온 자랑스러운 역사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복지관이 어르신들의 행복을 위한 공간이자 선배 시민으로서의 역할을 발휘할 수 있도록 소중한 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의정부 첫 복지관으로 어른을 섬겨온 30주년을 기념하며 노인복지 발전에 애써온 시민, 모범을 보이신 선배 어르신을 표창하며 건강한 삶을 응원했습니다. 선배 시민인 어르신과 축하객이 함께하는 퍼포먼스는 선배 시민의 경험을 소중히 하려는 후배들의 다짐과 어르신을 향한 공경의 마음이었습니다. 시니어 모델의 멋진 런웨이 워킹, 어린이 합창, 샌드아트, 무용 등 다양한 장르의 지역사회 공연팀이 함께 만든 축하 공연으로 30주년의 축제는 풍성했습니다. 복지TV 경기방송 정우선입니다.